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상공인 대상 정부 정책자금 안내입니다. 민간금융기관을 통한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는 신용도가 낮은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을 위한 자금 지원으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지원 절차는 공단 심사를 통해 융자 대상을 결정한 후 정부에서 직접 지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원 규모는 팔천억 원으로 상반기에 자금 조성이 되었습니다. 지원 대상 조건은 다음 사항을 모두 만족하는 소상공인입니다. 첫째로 업력 구십 일 이상으로 개인 사업자는 사업자 등록 증명상 개업일 기준이고, 법인 사업자는 법인등기사항 전부증명서상 회사 성립일로부터 대출 신청일 기준입니다. 둘째로 대출 신청일 기준 엔씨비 개인신용평점 칠백사십사 점 이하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엔씨비라는 뜻은 나이스지키미어 라는 신용평가기관을 말합니다. 신용점수를 조회할 수 있는 금융기관들이 몇 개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중에 엔씨비 기준으로만 자격을 드린다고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각각의 신용점수 조회기관마다 개인 신용점수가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엔씨비 기준으로 신용점수 조건이 된다면 지원 대상입니다. 셋째는 사업자의 소상공인 상시근로자수 충족이 돼야 합니다. 상시 근로자수 기준은 사 대 보험료 가입자 수 오인 미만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프리랜서나 아르바이트 근로자는 제외입니다. 그리고 대표자도 포함이 안 됩니다. 광업, 제조업, 건설업, 운수업은 십 인 미만으로 대상의 폭을 넓혔습니다. 융자 조건의 정부 대출 한도는 기업당 삼천만 원 범위 이내입니다. 사업자금 금액 결정은 신용평점 구간별 한도 차등화로 대출 신청일에 엔씨비 개인 신용평점 기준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 횟수 제한을 두고 있는데요. 이십삼 년도 일 회만 지원 가능합니다. 대출금리는 연 이 퍼센트 고정금리로 확정입니다. 분기별 변동금리가 아닌 점은 좋습니다. 그리고 사업자금을 은행권에서 받아도 고금리로 신경 쓰이시죠. 현재 대한민국에서 연 이 퍼센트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출기간은 총 오 년으로 이 년 거치 후 삼 년 분할 상환 방식이라 상환 방식이나 기간도 괜찮습니다. 사업자금 용도는 경영상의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기업 경영 정상화에 소요되는 운전자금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접수기간은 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 시작을 진행하고 있으며 예산 소진 시까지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자금 소진이 예상외로 많다면 예산 소진 상황에 따라 조기 마감될 수 있다고 합니다. 팔천억 원이라는 돈이 많은 소상공인들에게 빠르게 전해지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신청 접수 과정에서 초기 혼잡을 방지하고 소상공인의 불편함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삼 회차에 나누어 신청 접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회차별로 지급 한도 자금을 정해서 차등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 및 약정은 온라인 신청을 원칙으로 소상공인 정책자금 누리집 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심사 절차에서 대출 제한 사유만 확인하는 간이심사를 적용하여 신속하고 빠른 처리로 진행합니다. 신용점수와 상시 근로자수가 맞고 각종 세금 체납건이 없다면 바로 신청하고 정부 사업자금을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메리트 있는 절차입니다. 심사가 통과되면 신청자에게 문자 등으로 약정 진행 안내를 드리고 개인 사업자는 약정 시스템을 통해 공단 방문 없이 전자약정을 체결 후 바로 현금이 지급이 됩니다. 법인 사업자는 대표이사가 지역센터를 방문하여 대면 약정 체결 후 돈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사업자금이 필요한 소상공인 정부자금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신청할 수 있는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 링크는 하단에 걸어두었습니다. 사이트 접속 후 공지사항에 신청 안내가 있으니 둘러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